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유인촌입니다. 어, 오늘 오후에 대통령께 이천이십사 년 문화체육관광부 주요 정책 추진 계획을 보고드렸습니다. 어, 대통령께서는 보고를 받은 후에 문체부는 문화예술, 체육, 또 관광을 모두 포괄하는 부처로서 궁극적으로 이를 토대로 수익과 경제가치를 창출하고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해야 한다라고 강조를 하셨습니다. 이어서 새로운 일자리 창출에도 힘써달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외국인 관광객 유치를 위해 충분한 숙박시설 등 인프라를 갖추어야 하며 소비를 많이 하는 관광으로 갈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늘봄학교 성공을 위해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그램 확대 등 문체부가 앞장서주길 당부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문화체육관광부 주요 정책 추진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해 문화체육관광 분야에서는 주요 지표와 정책 면에서 다양한 성과가 있었습니다. 콘텐츠 수출액은 이십이 년 기준 백삼십이억 사천만 달러를 기록하였고, 스포츠 산업 매출액은 칠십팔조 원을 넘어 전년 대비 이십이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급감했던 방한 관광객은 이십삼 년 천백만 명을 회복하였습니다. 대한민국 문화도시 지정, 로컬 백 선정 등 지역문화 발전의 기틀도 마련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문체부는 이천이십사 년이 우리 일상과 세계 시장에서 한국 문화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키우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문화로 행복한 사회, K-컬처가 이끄는 글로벌 문화 강국이라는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핵심 과제를 설정했습니다. 핵심 과제의 주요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팍팍해진 살림에 부담되는 문화 여가비를 덜어드리고 지역 소멸 등 사회 문제 해결에 앞장서 문화 민생을 꼼꼼히 챙겨 나가겠습니다. 국민 문화 여가비 부담 완화에 대한 정책입니다. 올해 시범 운영되는 십구 세 문화예술 패스를 통해 십구 세 청년 십육만 명에게 최대 십오만 원의 공연 전시 관람비를 지원합니다. 시스템 구축을 통해 삼월 말에 지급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또 국민 여행 부담을 낮추기 위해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에 최대 십오만 명, 숙박 쿠폰 최대 사십오만 장을 지원하고 교통, 숙박 할인과 연계한 여행 가는 날을 연 이 회로 확대합니다.
통합문화이용권 지원금을 연 십일만 원에서 십삼만 원으로 인상하여 이백오십팔만 명이 혜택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강좌 이용권을 확대하여 저소득 유청소년 십이만 명과 장애인 이만 명이 각각 월 십만 원, 또 월 십일만 원의 스포츠 활동 지출 부담을 덜게 될 것입니다. 지역 소멸 등 사회 문제 해결 방안입니다. 지역 소멸, 고립감 등 국민 체감 수준으로 높아진 사회적 위기를 문화로 해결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문화도시 대표사업 이 컨설팅을 통해 지난해 말 예비 승인한 열세 개 대한민국 문화도시가 문화로 도시 전체를 바꾸는 새 모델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지역의 문화 매력과 가치를 알리는 로컬백을 여행 상품과 연계하고 캠페인을 전개해 지역에 가고 머물고 살고 싶도록 만들어 가겠습니다. 기존 지역의 문화 향유 지원 사업을 통합, 확대 개편하여 지역의 여건, 수요 등을 고려한 지역 맞춤형 공연과 전시를 지원하겠습니다. 지역의 문화예술계 자생력도 키우기 위해 무용, 연극 등 공연예술단체가 열 개 내외 지자체에서 만들어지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인구 감소 지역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문화예술 스포츠 사업을 확대하겠습니다. 또한 관광 인구 확대를 위해 소규모 관광단지를 신설하고 디지털 관광주민증 발급을 확대하여 여행비 할인 등 특별 지원을 추진하겠습니다. 외로움 또 고립감 해소를 위해 복지부 희망복지지원단과 협업하여 정서적 취약계층을 발굴하고 주요 지역 거점을 통해 문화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둘째, K-컬처 시대 글로벌 문화 전략의 새 틀을 짜겠습니다. K-컬처의 원동력인 문화예술이 세계 무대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대표 작가, 작품 창출에 힘쓰겠습니다. 우수 작품의 레퍼토리화, 단연 지원, 창작, 유통, 또 해외 진출로 이어지는 단계별 지원을 확대하고 뮤지컬, 미술, 공예, 문학 등 장르별 해외 진출 지원도 강화하겠습니다. 특히 세계인이 주목하는 파리올림픽을 계기로 이천이십사 파리 코리아 시즌을 대대적으로 추진하여 한국 문화를 집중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파리올림픽 첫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브레이킹 댄스 오월 공연을 시작으로 국립합창단, 오페라단, 또 심포니 오케스트라, 발레단, 현대무용단의 공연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칠월에는 그랑팔레 이메르시프에서 한국미술 대표작품 전시와 전통문화 전시 체험, 구월에는 한국공예 쇼케이스, 한류 종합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이외에 파리 시내 한국 관광 로드쇼, 또 올림픽 기간 코리아 하우스 등을 통해 한국 문화 관광의 매력을 널리 알리겠습니다. K-컬처 시대 문화 전략 수립, 또 문화 교류 활성화를 뒷받침하기 위해 국제문화홍보정책실을 본부 조직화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세계 삼십오 개 한국문화원과 관광공사 해외지사, 콘텐츠진흥원 비즈니스센터 등의 협업이 긴밀하게 이루어지도록 총괄 조율하겠습니다. 셋째, K-콘텐츠가 글로벌 시장의 선두주자로 나설 수 있도록 콘텐츠 산업 이 단계 도약 전략을 수립하겠습니다. 콘텐츠 수출액은 이미 이 차 전지, 가전 등의 수출 규모를 넘어섰고 제조업 중심이었던 한국의 수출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K-콘텐츠가 국가 핵심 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하도록 시장 중심의 글로벌 콘텐츠 제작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콘텐츠 투자 활성화를 위해 올해 총 일조 칠천사백억 원 규모의 정책금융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특히 아이피 확보를 조건으로 하는 육천억 원 규모의 K-콘텐츠 전략펀드를 신규 조성하여 글로벌 킬러 콘텐츠를 전략적으로 육성하겠습니다. 콘텐츠 기업이 기획, 개발, 또 수출 단계에서도 자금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완성보증제도 개편을 추진하겠습니다. 핵심 콘텐츠에 대한 지원도 강화하겠습니다. K-게임 재도약을 위한 중장기 전략을 수립하고 콘솔, 또 클라우드 및 에이아이 활용 게임을 집중 지원하여 미래시장 선점에 나서겠습니다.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게 게임 등급 분류 기준을 개선하고 게임물 등급 분류 권한도 단계적 민간 이양을 추진하겠습니다.
미개봉 영화 개봉 촉진 펀드와 모태 펀드 투자 시 홀드백 의무화 추진 등으로 침체된 영화산업 생태계를 복원해 나가겠습니다. 아이피 확보를 조건으로 하는 오티티 특화 콘텐츠 제작 및 후반 작업 지원을 강화하여 국내 제작사의 아이피 협상력을 높이겠습니다. 차세대 K 콘텐츠로서 만화 웹툰을 전폭 지원하겠습니다. 국내 웹툰 플랫폼의 글로벌 성공 사례를 창출하고 만화 웹툰 산업 진흥에 관한 법률로의 전면 개정, 웹툰 웹소설 도서 정가제 적용 제외 등 산업 발전을 뒷받침하는 법제도 개편을 추진하겠습니다. 나아가 콘텐츠 해외 비즈니스 센터를 스물다섯 개소로 확대하고 관계부처 합동 한류 종합박람회를 확대하는 등 K-콘텐츠 해외 진출과 연관산업 동반 성장을 촉진하겠습니다. 넷째, 방한 관광객 이천만 달성을 위해 문화예술, 스포츠, 관광자원을 융합하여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기존 단체 관광객 위주에서 개별 관광 또 체험형으로 변화된 방한 관광 양상에 따라 다양한 융합 콘텐츠를 발굴하여 관광 브랜드화하고 적극 홍보하겠습니다. 유월에는 광화문과 강남, 명동, 성수 등을 거점으로 K-뷰티, 패션, 의료 등을 융합한 코리아 뷰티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시월에는 시어터 페스티벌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 공연축제, 그리고 서울국제예술제, 서울 아트마켓 등을 연계한 공연 분야의 대표 브랜드 축제, 어, 가칭입니다만 대한민국 공연축제를 통해 국내외 관광객들의 관심을 집중시킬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구월 미술주간과 키아프 프리즈 아트페어, 또 시월 대형 한류 페스티벌, 스포츠 대회 연계 관광 등 다양한 문화, 스포츠, 관광 융합 상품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전국 자전거길과 민간 동호회를 활용한 자전거 여행과 삼월 코리아 둘레길 전 구간 개통 계기 걷기 여행도 활성화하겠습니다. 이공이사 한국 방문의 해 계기 K관광 메가 로드쇼를 스물다섯 개 도시로 확대 개최하고 관계부처 협력을 통해 비자, 교통, 쇼핑 등 입국부터 출국까지 편리한 관광 여건을 조성하겠습니다.
여행 서비스 개선과 혁신을 위한 관광업계 지원도 확대하겠습니다. 관광업계 자금난 해소를 위해 육천삼백육십오억 원 규모의 융자를 지원하고 관광기업 육성 펀드를 사천억 원 규모까지 확대 조성할 예정입니다. 호텔, 또 콘도 업체 외국 인력 고용 허가제 이나인 시범 실시와 또 내국인 도시 민박 제도화 방안 마련 등 관광업계 인력난 해소 및 규제 혁신에도 적극 나서겠습니다. 끝으로 일상 스포츠 활성화로 스포츠 산업의 도약을 이끌겠습니다. 국민 일상 속 스포츠 활동을 위해 삼월 중 세계보건기구 권장 기준에 맞는 운동 가이드라인을 마련하겠습니다. 유아 친화형, 또 시니어 친화형 국민체육센터 조성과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정규 체육 수업 확대 등 유아부터 노년까지 생애 주기별 스포츠 활동 참여를 지원하겠습니다. 지정 스포츠 클럽과 맞춤형 스포츠 프로그램 지원도 확대하겠습니다. 학생 선수 감소와 수업 병행 곤란 등으로 어려워지는 전문 학생 선수 육성 상황을 고려한 국립체육영재학교 신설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전문 체육인 지원 강화를 위해 체육인 복지재단 설립과 체육인 교육센터 조성 등을 포함한 제일 차 체육인 복지증진 종합계획도 수립하겠습니다. 스포츠 기업을 대상으로 한 역대 최대 삼천구백십구억 원 규모의 금융 지원으로 스포츠 산업을 집중 육성하겠습니다. 네, 이상 문체부의 이천이십사 년 주요 정책 추진 계획을 설명드렸습니다. 어, 우리 부는 이천이십사 년을 대한민국이 문화로 떠들썩하고 전 세계가 한국의 문화예술과 콘텐츠에 감동하는 한 해를 만들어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